전유진의 수억짜리 노래에 삼성과 현대 회장이 그녀를 영입한 이유가 밝혀졌다. 아무도 몰랐던 그녀의 엄청난 가치와 숨겨진 이야기. 현역가왕 우승자이자 트로트 천재 전유진이 대기업들의 비공개 VIP 행사에서 초청 1순위로 꼽히며 S클래스 스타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과 현대 등 대한민국 10대 그룹 총수들이 주관하는 행사에서 그녀의 단 한 곡 출연에도 수억 원대의 개런티가 오간다는 소문은 단순한 루머가 아닌 업계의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과연 왜 대한민국 최고의 경영진들은 이 제10대 후반에 접어든 그녀에게 천문학적인 비용을 투자하는 것일까요? 전유진이 기업 행사 블루칩인 이유. 대기업 행사에서 연예인을 초청하는 결정은 최고 경영진의 직접 검토를 거치는 매우 중요한 사안입니다. 단 한 번의 행사로 기업 이미지가 훼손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가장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전유진은 이러한 모든 검증 과정을 완벽하게 통과하며 기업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아티스트로 평가받습니다. 기업 철학과 일치하는 이미지. 전유진의 이미지는 유행에 편승하기보다 꾸준한 실력으로 최고의 자리에 오른 장인 정신과 성실함으로 요약됩니다. 이는 세계 최고 기업들이 추구하는 성장 스토리와 완벽하게 일치하며 기업이 VIP 고객에게 전달하고 싶은 철학을 그녀의 무대가 대신 보여주는 효과를 줍니다. 리스크 제로의 아티스트. 최근 5년간의 활동 내역에서 부정적인 이슈가 전무한 그녀는 사실상 리스크가 없는 유일한 톱클래스 아티스트로 평가됩니다. 기업이 지불하는 거액의 개런티는 단순한 출연료를 넘어 브랜드 이미지를 보호해줄 신뢰에 대한 보험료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세대 통합과 완벽한 프로페셔널리즘. 전유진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기업 행사에 참여하는 모든 세대를 만족시키는 별표 별표 세대 통합 능력 별표 별표에 있습니다. 70대 창업주부터 20대 신입사원까지 그녀는 한 무대 안에서 과거의 명곡과 현대적인 발라드, 그리고 자신의 히트곡을 넘나들며 모든 세대의 감성을 정확히 저격합니다. 측정 불가능한 가치, 기업 입장에서는 여러 명의 가수를 섭외하는 비용과 노력을 절감하면서도 참석자 전원에게 특별히 준비된 무대라는 인상을 심어줄 수 있어 그녀의 가치는 측정 불가능할 정도로 높아집니다. 무결점 라이브와 프로정신, 수백 번의 생방송 경연 경험을 통해 증명된 그녀의 무결점 라이브와 흔들리지 않는 강철 멘탈은 행사 진행의 안정성을 보장하며 어떤 돌발 상황에서도 행사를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절대적인 신뢰를 제공합니다.
전유진에게 지불되는 수억 원의 개런티는 단순한 금액이 아니라 기업의 프리미엄 이미지와 세대 통합, 그리고 행사의 성공을 보장하는 신뢰에 대한 종합적인 투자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기업의 중요한 순간을 가장 빛나게 만들어줄 별표 별표 움직이는 브랜딩 솔루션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몸값, 신뢰에 대한 투자. 가수의 성공은 앨범 판매량 등으로 측정되지만 진정한 가치는 대기업들의 비공개 행사 시장에서 드러납니다. 삼성, 현대, SK, LG 등 국내 10대 그룹의 VIP 행사에 초청된다는 것은 그 스타의 이미지와 품격, 신뢰도가 최고 수준임을 의미합니다. 현역가왕 부승자인 전유진은 이 시장의 정점에 있으며 억대 개런티가 오간다는 소문은 업계의 정설로 통합니다. 기업들이 그녀에게 막대한 비용을 투자하는 이유는 바로 별표 별표 리스크 관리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신뢰 별표 별표에 대한 투자입니다. 기업이 전유진을 선택하는 이유. 전유진은 기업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아티스트로 평가받습니다. 리스크 제로, 그녀는 지난 5년간의 활동에서 부정적인 이슈가 전무하며 기업 이미지를 훼손할 염려가 없습니다. 억대 개런티는 단순한 출연료가 아니라 브랜드 이미지 보호를 위한 보험료와 같은 성격을 가집니다. 세대 통합. 기업 행사에는 다양한 연령대의 참석자들이 모입니다. 전유진은 한 무대에서 과거의 명곡, 파워풀한 발라드, 최신 히트곡을 모두 소화하며 모든 세대의 감성을 만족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는 여러 명의 가수를 섭외하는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까지 가져옵니다. 완벽한 프로 정신, 수많은 생방송 경연 경험을 통해 증명된 그녀의 무결점 라이브 실력과 흔들리지 않는 강철 멘탈은 음향사고 등 돌발 변수 속에서도 행사의 성공을 보장합니다. 전유진, 움직이는 브랜딩 솔루션. 전유진의 가치는 단순한 출연료를 넘어 기업의 프리미엄 이미지와 세대 통합, 그리고 절대적 신뢰라는 세 가지 핵심 자산에 대한 종합적인 투자로 평가됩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기업의 중요한 순간을 가장 빛나게 만들어줄 움직이는 브랜딩 솔루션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경제가 성장하고 기업들의 문화 투자가 확대될수록 전유진의 가치는 계속 상승할 것입니다. 그녀의 몸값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대한민국이 그녀에게 부여하는 기대와 믿음의 크기를 보여주는 지표가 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대기업의 담당자라면 전유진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흥미로운 의견을 남겨주세요. 전유진, 왜 억대 개런티일까? 대기업이 탐내는 S클래스 스타의 비즈니스 가치. 안녕하세요. 트로트 팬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최고 재계 리더들이 천문학적인 비용을 아끼지 않고 모셔가는 S클래스 스타 전유진의 몸값과 비즈니스적 가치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녀의 단 한 곡 출연에도 억대 개런티가 오간다는 소문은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업계의 정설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1. 리스크 제로, 신뢰라는 무형의 자산. 대기업들은 연예인을 초청할 때 리스크 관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과거 발언, 사생활 문제, 팬덤 성향까지 면밀히 분석하죠. 전유진은 이러한 모든 검증 과정을 통과하며 기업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아티스트로 평가받습니다. 지난 5년간 활동 내역에서 부정적인 이슈가 전무하다는 점은 그녀에게 지불하는 억대 개런티가 단순한 출연료가 아닌 별표 별표 브랜드 이미지를 보호해줄 신뢰에 대한 보험료 별표 별표의 성격까지 포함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2. 세대 통합, 모두를 만족시키는 문화적 공감 능력. 기업 행사에는 70대 창업주부터 20대 신입사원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참여합니다. 이 모든 참석자를 만족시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과제지만 전유진은 이를 가능하게 만듭니다. 그녀는 한 무대 안에서 과거 명곡, 파워풀한 발라드, 최신 히트곡을 모두 담아내며 각 세대의 감성을 정확히 저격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여러 명의 가수를 섭외할 필요 없이 참석자 전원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수 있어 그녀의 가치는 측정 불가능할 정도로 높습니다. 3. 무결점 프로페셔널, 예측 불가능성을 제거하다. 아무리 완벽하게 기획된 행사라도 현장에서는 돌발 변수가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전유진은 수백 번의 생방송 경연 경험을 통해 흔들리지 않는 강철 멘탈과 무결점 라이브 실력을 이미 증명했습니다. 음향 장비 문제 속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고 노래를 마친 일화는 그녀의 프로 정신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러한 안정감은 기업 행사 기획자들에게 별표 별표 예측 불가능성을 제거하는 최상의 안전장치 별표 별표가 됩니다. 결론, 전유진은 움직이는 브랜딩 솔루션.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기업의 중요한 순간을 가장 빛나게 만들어줄 별표 별표 움직이는 브랜딩 솔루션 별표 별표입니다. 그녀에게 지불되는 억대 개런티는 단순한 금액이 아닌 기업의 프리미엄 이미지, 세대 통합 능력, 그리고 행사의 성공을 보장하는 절대적 신뢰에 대한 종합적인 투자입니다. 삼성과 현대 등 대기업이 그녀에게 막대한 비용을 투자하는 이유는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기업의 철학과 이미지를 대중에게 전달하고 모든 참석자가 만족하는 행사를 가능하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경제가 성장하고 기업들의 문화 투자가 확대될수록 전유진의 가치는 계속해서 상승할 것입니다. 전유진의 수억짜리 노래에 삼성과 현대 회장이 그녀를 영입한 이유가 밝혀졌다. 아무도 몰랐던 그녀의 엄청난 가치와 숨겨진 이야기. 현역가왕 우승자이자 트로트 천재 전유진이 대기업들의 비공개 VIP 행사에서 초청 1순위로 꼽히며 S클래스 스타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과 현대 등 대한민국 10대 그룹 총수들이 주관하는 행사에서 그녀의 단 한 곡 출연에도 수억 원대의 개런티가 오간다는 소문은 단순한 루머가 아닌 업계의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과연 왜 대한민국 최고의 경영진들은 이 제10대 후반에 접어든 그녀에게 천문학적인 비용을 투자하는 것일까요? 전유진이 기업 행사 블루칩인 이유. 대기업 행사에서 연예인을 초청하는 결정은 최고 경영진의 직접 검토를 거치는 매우 중요한 사안입니다. 단 한 번의 행사로 기업 이미지가 훼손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가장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전유진은 이러한 모든 검증 과정을 완벽하게 통과하며 기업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아티스트로 평가받습니다. 기업 철학과 일치하는 이미지. 전유진의 이미지는 유행에 편승하기보다 꾸준한 실력으로 최고의 자리에 오른 장인 정신과 성실함으로 요약됩니다. 이는 세계 최고 기업들이 추구하는 성장 스토리와 완벽하게 일치하며 기업이 VIP 고객에게 전달하고 싶은 철학을 그녀의 무대가 대신 보여주는 효과를 줍니다. 리스크 제로의 아티스트. 최근 5년간의 활동 내역에서 부정적인 이슈가 전무한 그녀는 사실상 리스크가 없는 유일한 톱클래스 아티스트로 평가됩니다. 기업이 지불하는 거액의 개런티는 단순한 출연료를 넘어 브랜드 이미지를 보호해줄 신뢰에 대한 보험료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세대 통합과 완벽한 프로페셔널리즘. 전유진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기업 행사에 참여하는 모든 세대를 만족시키는 별표 별표 세대 통합 능력 별표 별표에 있습니다. 70대 창업주부터 20대 신입사원까지 그녀는 한 무대 안에서 과거의 명곡과 현대적인 발라드, 그리고 자신의 히트곡을 넘나들며 모든 세대의 감성을 정확히 저격합니다. 측정 불가능한 가치, 기업 입장에서는 여러 명의 가수를 섭외하는 비용과 노력을 절감하면서도 참석자 전원에게 특별히 준비된 무대라는 인상을 심어줄 수 있어 그녀의 가치는 측정 불가능할 정도로 높아집니다. 무결점 라이브와 프로정신, 수백 번의 생방송 경연 경험을 통해 증명된 그녀의 무결점 라이브와 흔들리지 않는 강철 멘탈은 행사 진행의 안정성을 보장하며 어떤 돌발 상황에서도 행사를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절대적인 신뢰를 제공합니다.
전유진에게 지불되는 수억 원의 개런티는 단순한 금액이 아니라 기업의 프리미엄 이미지와 세대 통합, 그리고 행사의 성공을 보장하는 신뢰에 대한 종합적인 투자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기업의 중요한 순간을 가장 빛나게 만들어줄 별표 별표 움직이는 브랜딩 솔루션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몸값, 신뢰에 대한 투자. 가수의 성공은 앨범 판매량 등으로 측정되지만 진정한 가치는 대기업들의 비공개 행사 시장에서 드러납니다. 삼성, 현대, SK, LG 등 국내 10대 그룹의 VIP 행사에 초청된다는 것은 그 스타의 이미지와 품격, 신뢰도가 최고 수준임을 의미합니다. 현역가왕 9승자인 전유진은 이 시장의 정점에 있으며 억대 개런티가 오간다는 소문은 업계의 정설로 통합니다. 기업들이 그녀에게 막대한 비용을 투자하는 이유는 바로 별표 별표 리스크 관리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신뢰 별표 별표에 대한 투자입니다. 기업이 전유진을 선택하는 이유. 전유진은 기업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아티스트로 평가받습니다. 리스크 제로. 그녀는 지난 5년간의 활동에서 부정적인 이슈가 전무하며 기업 이미지를 훼손할 염려가 없습니다. 억대 개런티는 단순한 출연료가 아니라 브랜드 이미지 보호를 위한 보험료와 같은 성격을 가집니다. 세대 통합, 기업 행사에는 다양한 연령대의 참석자들이 모입니다. 전유진은 한 무대에서 과거의 명곡, 파워풀한 발라드, 최신 히트곡을 모두 소화하며 모든 세대의 감성을 만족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는 여러 명의 가수를 섭외하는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까지 가져옵니다. 완벽한 프로 정신, 수많은 생방송 경연 경험을 통해 증명된 그녀의 무결점 라이브 실력과 흔들리지 않는 강철 멘탈은 음향사고 등 돌발 변수 속에서도 행사의 성공을 보장합니다. 전유진, 움직이는 브랜딩 솔루션. 전유진의 가치는 단순한 출연료를 넘어 기업의 프리미엄 이미지와 세대 통합, 그리고 절대적 신뢰라는 세 가지 핵심 자산에 대한 종합적인 투자로 평가됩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기업의 중요한 순간을 가장 빛나게 만들어줄 움직이는 브랜딩 솔루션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경제가 성장하고 기업들의 문화 투자가 확대될수록 전유진의 가치는 계속 상승할 것입니다. 그녀의 몸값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대한민국이 그녀에게 부여하는 기대와 믿음의 크기를 보여주는 지표가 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대기업의 담당자라면 전유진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흥미로운 의견을 남겨주세요. 전유진, 왜 억대 개런티일까? 대기업이 탐내는 S클래스 스타의 비즈니스 가치. 안녕하세요. 트로트 팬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최고 재계 리더들이 천문학적인 비용을 아끼지 않고 모셔가는 S클래스 스타 전유진의 몸값과 비즈니스적 가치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녀의 단 한 곡 출연에도 억대 개런티가 오간다는 소문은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업계의 정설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1. 리스크 제로, 신뢰라는 무형의 자산. 대기업들은 연예인을 초청할 때 리스크 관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과거 발언, 사생활 문제, 팬덤 성향까지 면밀히 분석하죠. 전유진은 이러한 모든 검증 과정을 통과하며 기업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아티스트로 평가받습니다. 지난 5년간 활동 내역에서 부정적인 이슈가 전무하다는 점은 그녀에게 지불하는 억대 개런티가 단순한 출연료가 아닌 별표 별표 브랜드 이미지를 보호해줄 신뢰에 대한 보험료 별표 별표의 성격까지 포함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2. 세대 통합, 모두를 만족시키는 문화적 공감 능력. 기업 행사에는 70대 창업주부터 20대 신입사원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참여합니다. 이 모든 참석자를 만족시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과제지만 전유진은 이를 가능하게 만듭니다. 그녀는 한 무대 안에서 과거 명곡, 파워풀한 발라드, 최신 히트곡을 모두 담아내며 각 세대의 감성을 정확히 저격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여러 명의 가수를 섭외할 필요 없이 참석자 전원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수 있어 그녀의 가치는 측정 불가능할 정도로 높습니다. 3. 무결점 프로페셔널, 예측 불가능성을 제거하다. 아무리 완벽하게 기획된 행사라도 현장에서는 돌발 변수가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전유진은 수백 번의 생방송 경연 경험을 통해 흔들리지 않는 강철 멘탈과 무결점 라이브 실력을 이미 증명했습니다. 음향 장비 문제 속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고 노래를 마친 일화는 그녀의 프로 정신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러한 안정감은 기업 행사 기획자들에게 별표 별표 예측 불가능성을 제거하는 최상의 안전장치 별표 별표가 됩니다. 결론, 전유진은 움직이는 브랜딩 솔루션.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기업의 중요한 순간을 가장 빛나게 만들어줄 별표 별표 움직이는 브랜딩 솔루션 별표 별표입니다. 그녀에게 지불되는 억대 개런티는 단순한 금액이 아닌 기업의 프리미엄 이미지, 세대 통합 능력, 그리고 행사의 성공을 보장하는 절대적 신뢰에 대한 종합적인 투자입니다. 삼성과 현대 등 대기업이 그녀에게 막대한 비용을 투자하는 이유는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기업의 철학과 이미지를 대중에게 전달하고 모든 참석자가 만족하는 행사를 가능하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경제가 성장하고 기업들의 문화 투자가 확대될수록 전유진의 가치는 계속해서 상승할 것입니다.